안녕하세요. 별자리 읽어주는 색채심리사 루미입니다. 2023년 10월 루미예별자리 운세 천칭자리부터 물고기자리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루미예별자리는 네이탈 차트를 아신다면 어센, 달, 태양 별자리 순으로 세 가지를 들어보시고 종합적으로 참고하시면 좋고요. 네이탈 차트를 모르신다면 태양 별자리 기준으로 들으셔도 무방합니다. 먼저 리브라 천칭자리 10월 운세입니다. 태양이 천칭자리로 이동했습니다. 생일 맞이하신 천칭자리 여러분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영국에서는 계절성 우울증을 많이 앓는다고 하죠. 영국 날씨가 흐리고 비도 자주 내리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태양이 마음 건강에도 영향을 끼치는데요. 태양이 어센에 입궁하면 생기가 넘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 열정적으로 살려는 의지가 생깁니다. 10월 한 달 동안 무엇이건 간에 도전도 많이 해보시고 활동량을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10월 5일 수성이 천칭자리로 입궁합니다. 정말 이번 달은 엄청 바쁘겠는데요. 태양도 있죠, 화성도 있고 거기에 더해 수성이 1하우스로 들어왔습니다. 수성은 사고 능력, 커뮤니케이션 등을 의미해서 어떤 분야에 관해 공부를 하게 되고 혼자서 스스로 자료를 찾기도 하지만 천칭자리잖아요. 천칭자리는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얻게 되는 정보가 더 많습니다. 태양과 화성이 체류 중이라서 독서실이나 도서관에서 습득하는 정보보다는 사람들과 만나고 대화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얻게 되는 정보가 더 많으니까요. 다이어리에 적거나 메모 어플에 저장된 내용을 정리하느라 취침 시간이 늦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금성이 10월 9일 처녀자리로 이동합니다. 12하우스 고독의 집에 있게 되는데요. 금성과 처녀자리는 그다지 합이 좋지 않아서 사랑이 시들시들해지고 애정 전선에 문제가 생기겠습니다. 배우자나 애인과 함께 있으면 싸움만 되니까요. 이때는 혼자 취미생활을 즐기거나 혼자 여행을 하는 등 나를 위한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Scorpio 전갈자리 10월 운세입니다. 화성이 10월 12일 전갈자리로 이동합니다. 1하우스에 화성이 있게 되면 자이든 타이든 활동량이 늘어나고 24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바쁘게 움직이게 됩니다. 더군다나 전갈자리를 지배하는 행성이 화성인데요. 화성은 마치 자기 집에 온 것 마냥 자신의 능력을 120% 발휘하게 됩니다. 결단력과 추진력으로 문제 해결 능력이 높아지는 거죠. 직장인이라면 업무 수행 능력이 좋아지고 기대 이상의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학생이라면 다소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엉덩이 무겁게 앉아있지 못하고 내가 나서서 해결해야 할 일이 생긴다든지 공부할 시간이 비교적 줄어듭니다. 화성이 입궁하자마자 금성과 섹스타일, 토성과 trine, 길각을 맺습니다. 먼저 11하우스 귀인의 집에 금성이 있으므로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인연을 만나는데 친해지기는 어렵습니다. 전갈자리 분들과 결이 비슷한 공과 사를 확실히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을 만나게 되며 업무 파트너로서는 최고입니다. 또한 화성과 토성의 만남은 워크홀릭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삶의 여유를 즐기지 못하고 처리해야 할 일들이 산적하니 주말에도 쉬지 못하고 일하게 됩니다. 끼니 꼭 챙겨 드시고 10분, 15분 낮잠 시간도 확보해서 건강한 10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세지테리우스 사수자리의 10월은 어떨까요? 태양이 천칭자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11하우스 귀인의 집에 태양이 있으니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가 많아지겠습니다. 천칭자리 역시 만남, 결혼, 계약 등을 의미하므로 다양한 사람들과 두루두루 관계를 맺게 됩니다. 지인을 통해 이직에 성공하거나 취업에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수성도 10월 5일 천칭자리로 합류하면서 돈을 융통할 찬스가 생깁니다. 대출 심사가 빨라진다거나 숨통이 트일 만한 금액으로 도움을 받는 등 해결사 역할을 하는 인연을 만나게 된다고 하네요. 10월 12일 화성이 전갈자리로 이동합니다. 12하우스 억압의 집을 지나게 되는데요. 골방에 갇혀서 쉬지도 못하고 식사할 여유도 없고 일만 하게 됩니다. 현재 목성도 황소자리에서 역행 중인데 10월 21일부터 화성과 opposition, 긴장구도를 형성하게 됩니다. 일이 도중에 엎어지고 끊기고 상황적으로 애로사항이 있겠습니다. 일할 사람은 없고 밀려오는 과도한 업무량에 건강도 잃을 수 있으니까요. 몸과 마음 관리, 멘탈 관리에도 신경 써야겠습니다.
다음은 Capricorn, 염소자리 10월 운세입니다. 10월 12일 화성이 전갈자리로 이동합니다. 화성이 천칭자리에 있을 때보다 상황적으로나 심적으로 편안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10월 초까지는 우물쭈물 머뭇거리는 것도 많고 이걸 해 말어? 계속 고민을 하게 되고 정신적으로 소모도 많겠지만 12일 이후부터는 조금씩 수월해지겠습니다. 화성이 입궁하자마자 토성과 trine, 금성과 sextile, 길각을 맺습니다. 먼저 금성은 구하우스 학문의 집을 지나게 되는데요. 화성과 금성의 만남은 똥손을 금손으로 만들어줍니다. 손재주가 좋아져서요. 이와 관련된 취미 활동이나 학원 수강을 할 수 있겠습니다. 캘리그라피나 꽃꽂이를 배우거나 자수 키트를 사서 차분하게 완성해가는 보람을 느끼겠습니다. 그런데 배우자나 애인과 함께 배운다기보다는 혼자서 홀로 있는 그 시간을 만끽한다거나 1대1 개인 레슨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또 화성과 토성의 만남은 과정보다는 결과를 우선시하는 성과주의자로 만들어버립니다. 워크홀릭이 되어서 눈 뜨고 눈 감을 때까지 오로지 일만 생각하게 됩니다. 사업을 시작했다면 기반을 잡기 위해서 주말도 없이 매장이나 사업장에 나가서 일을 하게 되고 직장인이라면 밀려오는 격무에 시달리게 됩니다. 염소자리 분들은 타고난 워크홀릭이긴 하지만 너무 일에 매몰될 수 있으니 건강이 악화되지 않게 영양제도 챙겨 드시고 잠도 충분히 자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Aquarius 물병자리 10월 운세입니다. 금성이 10월 9일 처녀자리로 이동합니다. 팔하우스 처녀자리로 입궁하자마자 금성이 토성과 opposition, 흉각을 맺겠는데요. 금성과 토성의 만남은 사랑하는 사람과 인연이 끊어지게 됩니다. 이별이나 이별로 보기도 하지만 개인마다 상황과 형편이 다르니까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아, 이번 달에는 남편이랑 와이프 또 애인이랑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다. 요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2하우스에 토성이 있고 8하우스에 금성이 있으면 돈 때문에 트러블이 생깁니다. 대출금 상환하느라 생활비도 빠듯한데 배우자가 몰래 골프용품이나 낚시 등 고가의 제품을 사서 화가 날 수도 있고요. 아이 공부 때문에 혹은 병원 치료 때문에 등 어떤 이유로 인해 어쩔 수 없이 가족과 떨어져서 지내는 경우도 발생하겠습니다.
그렇지만 화성과의 관계가 좋습니다. 10하우스 직업의 집에 화성이 있고 금성과 길각을 맺으니 업무적으로 성과가 있고 기반이 잡혀가는 모양새이므로 마음은 헛헛하고 공허하지만 활동한 만큼 결과가 좋겠습니다. 더군다나 전갈자리로 입궁한 화성이 토성과도 trine, 길각을 맺어서 밤늦게 퇴근하고 주말에도 일해야 하는 수고로움은 있지만 보상이나 대가가 따르는 노동이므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10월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isces, 물고기 자리 10월 운세입니다. 10월 9일 금성이 처녀자리로 이동합니다. 심상치 않아서 해독하기가 조심스러운데요. 개인마다 상황과 형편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금성이 처녀자리로 입궁하자마자 토성과 opposition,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구조를 띠겠습니다. 토성과 금성의 만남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게 되고 이별의 아픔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집안의 반대로 서로를 단념할 수밖에 없다거나 성격 차이로 더 이상 감내하기 버겁다는 생각에 본인의 몸과 마음도 아파져서 이쯤에서 결혼이나 연애 생활을 청산해야겠다고 결심하는 물고기 자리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 회사 사정으로 인해 해외로 아니면 지방으로 몇 년 동안 떨어져서 지내게 되는 등 자이든 타이든 상황적으로 마음이 멀어지고 거리가 멀어지는 일들이 발생하겠습니다. 2023년 올해 계속 물고기 자리 분들에게 인연 정리가 있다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도 10월이 인연 정리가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우린 헤어지지 말자, 내가 더 참을게, 내가 더 잘할게, 이렇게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는데 인생이 나 혼자 애쓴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번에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지경까지 왔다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인마다 사연이 다 다르니까 귀에 필터링을 장착하시고 들어주세요. 물고기 자리 분들이 다 이별한다, 이건 아닙니다. 어쨌든 이 기운은 10월 20일까지 이어지니까요. 멘탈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목성이 3하우스 이동의 집에서 역행 중인데요. 화성과 수성, 태양과 opposition 흉각을 맺게 됩니다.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숙박시설이나 기타 제반 상태를 꼼꼼히 살펴야겠습니다. 중간에 갑자기 차질이 생기는 바람에 원래대로 진행되지 못하고 번거로움과 불편에 노출될 수 있겠습니다.
루미에만의 참신하고 재미있는 별자리 해독이 마음에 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하루도 풍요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